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 동행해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하나님이 데려가셨다. 죽음을 보지 않고. 그러니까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했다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보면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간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라는 것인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실상으로 이루지 못하는 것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을 증거하는 것이라, 이렇게 그 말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으로 모신 하나님이 강한 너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나님이 신앙 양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어려움이 생명이 위협이 있어도 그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변치 않는 이런 믿음으로 사는 그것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면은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에나 궁궐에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동행하는 자 우리 성도를 향해서 간절히 바라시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그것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이루는 것이다. 하나님이 우리 중생한 성도에게 바라시는 것은 세 가지다. 그것은 우리 안에 첫 아담으로 이와 같은 죄와 불의와 불법과 하나님과 원수된 것을 다 청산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중생한 성도를 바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립되는 죄와 악성을 다 버리고, 강한 또 둘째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그 하나님과 같은 온전한 자로, 다시 말하면 우리의 중생한 성도의 몸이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아주 하나님의 참된 성전이 되어서 아주 성전된 그 실력으로 이웃과 모든 만물에게 은혜를 끼쳐서 강한 하나님과 천군천사와 만물에게 영원히 환영과 대접과 존귀와 영광을 받는 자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소원을 날마다 날마다 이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